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16년 5월 8일 현재 시간 오후 10시 26분 <clears throat> 영산남자 한숨이절로 방송 시청자참여 카운터 스트라이크 2 좀비 하우스 모드 밀리샤 하우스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유한손님, 판다저씨님, 보미님, 갬플님, JKS님 다섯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머리 아파. 카스하고 꺼야겠다고 판다님은? 그래요. 오늘은 오늘 롤 실험실 해야 되는데. 아우, 환장하겠네. 아니 갑자기 카스하고 꺼야겠다 이 얘기가 나오길래. 네. 제가 실험 팜팜 실험한 거 팝팜. 아니 근데 지금 머리가 아파. 이 상태로 지금 마크도 할 수 있을까 문제야. 지금 마크를 할 수 있을까? 룰루랄라. 늦었잖아. 딴 데 가야지. 응?
큰 거 너무 딱인데. 너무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닌가?
원래?
안 돼.
어허, 이런. 어여, 들어와, 들어와. 비겨, 비겨, 비겨. VIP님, 비겨. 그냥 들어와. 아니, 그냥 비겨, 비겨. 그냥 이거 싸. 저기도 막아야 되는데, 지금. 일단 빨리 고정부터 하자. 아니, 쏘면 안 되지, 이 양반아!
갈았어? 자, 쏴! 안에 들어가서 죽여! <laughs> 낙교총! 이제 일로 와요. <laughs> 이런 된장. 얘들아, 빨리 부시지 않을래?
밖으로 와요, 밖으로.
네, 하루 누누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다시 오셨네요. 벌써 다 부셨구나.
<laughs> 여기 있다. 침대, 침대.
어이쿠.
<laughs>
부셔야 돼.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는데. 응? 아양. 앙빵. 아. 앙빵.
아, 너무 아파.
뭐야, 누가 총 쏘. 그래서
앙. 앙빵. 네, 잡혔고요. 이제 여기 있는 건가? 어서 잡아요. 야, 인간 3명. 예, 이게 마지막 판이에요. 하루 누누님. 지금 머리가 아파가지고, 예, 오래 못하겠어, 방송을. 아야야야야야야.
그거 다 막았.
콩꾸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응. 밖에 누구지? 밖에 누구요? 밖에 누구요?
<laughs> 여기 없는. 아, 있는데?
밖에 누구요?
있는데?
밖에 누구요?
계세요? 좋은 말씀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계시긴 있긴 합니다만 지금 바빠가지고.
계세요? 네.
아, 예, 잠시만요. 아직 10초 남았는데?
좋은 말씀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좋은 말씀에 시간과 장소가 필요 없는 법이지.
여기 남았어요, 여기.
냉장고 쪽이 너무 부실했구만.
네. 하, 좋아. 좋은 탈주다.
하.
아니, 이걸? 이걸 인간이?
아니, 저걸?
와, 알가레님이 안 죽이네.
<laughs>
네. 박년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커다라는 거.
네, 침대는 이미 꽉 찼어. 네, 침대 꽉 찼어요. 딴 데 가세요. 네, 침대 꽉 찼습니다. 침대 오링이요. 네, 침대 오링 났어요. 네, 비키세요. ELVA님, 비키세요. 침대 오링 났어요. 네.
네, 판다님. 왜요? 왜? 오케이, 감사. 아니, 방해하지 마시고, 예, 가세요. 이미 늦었어요. 침대는, 예, ELVA님 꽉 찼어. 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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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꿔. 눕히고. 뭐 하나 여기 사이에 딱 넣을 거 없나? 오케이. 얘를. 아이고, 쏘리. 걔 거기다 넣어, 거기다 넣어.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원래? 가자.
10초 후에
잠깐만, 잠깐만. 뒤로, 뒤로. 오케이, 오케이. 판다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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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심어, 심어, 심어.
아!
판다님, 심어.
하필 집 다 지었는데 좀비라니.
응?
슬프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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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이거를 딱 붙이지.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좋았어. BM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노비타님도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솔로시조님도 어서와요, 반가워요. 쉽게 들어오진 못할 터인데. 날래 날래 좀비들은 인간들을 잡으라오. 방송사고. 응? 웬 방송사고?
아, 막혀있네, 여기.
네, 콩고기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네, 일사.
안 돼. 아무리 아는 사람이어도 봐줄 수가 없어.
딴 데 가. 저 누군지 모르겠는데 딴 데 가. 딴 데 가.
어떻게 더 피가 빨릴까, 얘? 비슷하네. 알겠어. 이거 컨테이너 피 반만 만들어야겠구만.
혼자 있고 <laughs> 유한손님 보소. 혼자 있고 싶어요. 저 우울증입니다. <laughs> 가세요.
안 돼. 혼자 두면 더 힘들어져.
안 돼. 혼자 있게 해줄 마음이 없어.
아니, 저거.
아, 같이 부셔줄게.
결국 포기한 건가?
어야야야.
이 정도만 해놓고 그냥 가야겠다. 이따 찾으러 와야겠다.
네?
아니, 이거.
뭐가? 뭐가 안에 넣는 거보다 나은 것 같아?
어차피 위치 알고 있으니까.
판다님?
6일 떨어졌어.
얘 누군가 안에 있어.
안녕하세요.
이것부터 부셔야 돼.
어서와요. 어? 인성님 치즐샷!
아, 이게 뭐야.
목이 뭐예요? 치즐샷이지. 고자샷!
와.
고자샷! 30초 남았는데 과연 이걸 다 부실 수 있을까요?
단합, 단합.
인성님 치즐샷!
다, 다, 다.
과연 나의 치즐샷을 견딜 수 있을까?
좋았어! 부셨어!
다, 나, 다, 나,
네, 부시면 이제부터 시작이고요.
<laughs> 아, 세 명부터 부시자.
아, 헤드샷이라니.
First blood!
<laughs> 뭐야. 뭐야, 이거.
화력이 2배! 빰빰빠밤!
아니, 언제 또 막았대.
<laughs> 화력이 2배! 빰빰빠밤!
여기서 뛰어.
좋아, 화력이 2배라고. 오케이.
슝!
침대 자리는 일단 한 명, 난 캐 됐고. 한손님이 죽여서 저기서 태어남. 아, 그 원래 죽으면 태어나는 자리들이 있어. 예, 리스폰 자리들이 원래.
거기 한손님이 있었어요.
응? 아, 거기에 한손님이 있었다고?
거기 한소님이 있었어요. 네.
세상에나.
어이쿠, 막댐. 냉장고 들고 갈까.
오케이. 그기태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어서와요. 판다님 들어와. 그냥 들어와. 아니, 고정하지 말고 들어오지 그냥. 그거 난 이 위에다가 얹으려 그랬는데.
아, 이거 너무 크다.
자, 이 위에부터 고정을 합시다.
이 정도 가져오면 충분할 것 같은데.
20초 후에 시작합니다.
튕겼다.
예, 이게 막판이에요. 카스2.
오가.
10초 후에 시작합니다.
일단 여기 없는지 한번.
일단 총부터.
제발 여기서 태어나면 진짜 세 명 중 한 명은 힘든데. 그냥 가주시면 안 될까요?
판다. 아.
이럴 수가.
이 정도면
<laughs> 뭐야, 어디야? 여기는.
아유, 이런.
이 반대편에서 한번
그래, 이왕 이렇게 된 이상 좀비의 번영과 우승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어.
한때
저기요? 이 안에 저 갇혀있거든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이거 불러.
<laughs>
저기요? 저 좀 도와주실래요? <clears throat> 서드는 안 해요. 예. 아이스크림 얼마죠? 안 팔아요. 네, 아이스크림 안 팔아요. 그 아저씨입니다. 어디 보자.
어디 있나요?
저기요, 안에 계세요? 좋은 말씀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아이스크림을 판대요.
여기 두 명 있다.
다음에요.
저기요, 좋은 말씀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계세요?
안에 있긴 한데요. 좋은 말씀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단단하게, 진짜 단단하게 왔기도 했다.
안돼, 좀 더 싸!
오, 잘 막긴 잘 막았네.
안돼!
유후, 유후,
이제 1분이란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얘기를 하면서 좀 아주 그냥 다 죽어.
유후. 네, 나가자.
이거 앞에 좀
빨리 나가자, 얘들아. 나가자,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어서. 오케이, 나가자.
나머지는 어디 있는 걸까?
화장실?
우울증 환자를 찾습니다.
유후. 저기요, 계세요? 좋은 말씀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지붕에 한 명.
아우. 좋은 말씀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잠깐 전화 좀 받아보세요. 네, 받으셨고요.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네.
어디 있는데?
여기 지붕 쪽이요. 아, 이거 근데 이거, 아, 물이 15차에 부신 거 물인 것 같은데, 이거.
야, 두 명이나 남았어? 거기 두 명 있어?
이거 한 명. <laughs>
한 명.
한 명은 또 어디 있는 거야? 와.
여기, 여기, 여기.
와.
오, 답답하다, 이거.
야.
아,
<laughs>
와.
이게 왜 이렇게 은근 빡치지?
와.
일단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세상에나. <clears throat> 아, 늦었다.
응, 가지고.
딴 데 가야겠다.
명당을 찾아서.
무리의 소리를 찾아서요? 어?
빠빠빠빠빠.
아니!
아니?
신께서 BJ를 너무 궁휼히 여기셔서 이런 좋은 것을.
아니, 잠깐, 그거 막지 마봐. 일단 안에 넣을 수 있는 거 좀 넣고. 한손님? 손님? 잠깐만. 일단 안에 좀 넣고, 그거를 좀만 나중에 막아주면 안 될까?
가져갈 수 있는 많은 최단.
이게 더 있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데. 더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가지고 많이 부족한데? 아, 꼈어.
20초 후에
안 돼. 아, 들어가요. 한손님, 먼저 들어가. 난 늦은 것 같아.
됐다.
9, 8, 7, 6, 5, 4, 3, 2, 1.
또리밍밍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아니, 왜 둘 중 하나는 이렇게 계속 좀비가 되는 거지?
그럴게요.
그래서
왜 슬픈 예감은. 안녕하세요.
이건 부시는 거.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요.
저는 뒤쪽으로 부셔서 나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앞쪽은 좀 단단할 테니.
두비두바 두비두바.
이거 부시는 거 좀 도와주실래요?
그래. 3, 2, 1.
그러고 보니 총을 안 쐈구나.
나와봐요.
그냥 저를 죽여주시면 안 되나요? 저를 죽이면 더 빠를 것 같은데.
두비두바
아니에요. 저가 총을 안 쐈어요.
두비두바
<laughs> 건축만 있어.
슬퍼.
두비두바
<laughs>
<laughs> 너무 슬퍼.
두비두바 두비두바. <laughs> 네. 너네들 왜 보미님이 강한 줄 아나? 그것은 바로 탈출을 하기 때문이야. 그래, 이타치 같은 여자.
예토전생이
그래요.
그녀의 이름 김봄. 나쿠하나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이야, 쌓은 거 보소?
뭐 인간이 3명이 남았구나.
와, 쌓은 거 보소?
위쪽 거의 즐거웠습니다 하면 이제 곧 죽을 것 같네요. 사망.
여기 있어, 침대. 와. 예, 좀하 이거 막판이에요. 이거 하고 이제 마크 할 거예요. 쿠구모 큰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어서와요.
어디지? 격렬한 총소리가 들려?
침대, 침대.
침대, 2명 있다.
라미란 씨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라미란님 팬이신가 보다. 예.
야, 이거 1분 안에 다 부실 수 있을까?
단합. 못 부셔졌다.
부셔졌는데 문제는, 네, 죽이질 못하고 있고요.
좋았어.
아니, 위에 그렇게 밟고 있지 마. 위에 밟고 있으면 못 들어간다니까?
죽는다.
위에 밟고 있으면 못 들어가. 그 위에 밟고 있으면 안 돼. 안에 들어가는 사람.
죽었다!
네.
오, 예.
그렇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로라 미씨, 오로라 미씨, 오로라 미씨. 그래, 가보자.
호롤롤로.
네, 판다님, 왜요? 어? 왜? 오케이, 감사. 자, 다시 한번. 그래.